안녕하세요, 테넷좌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카드들은 칠월 이십이일 오후 네 시부터 칠월 이십삼일 오전 열 시까지 공개된 카드 일곱 장입니다. 어떤 카드들이 있는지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볼너 해머비크 주술사 전설이고요. 이 코스트 일사, 내가 전투의 함성 하수인을 낸 후에 이번 턴에 처음으로 발동한 전투의 함성 능력을 반복합니다. 소개 영상에서는 정령을 내므로써 정령과 주문을 계속 드로우해서 이제 탐험가를 통해 드로우를 수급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거 외에도 맹독정갈로 주문 발견을 쉽게 계속 할 수 있다든지, 교단 수련사로 상대방의 주문 비용을 계속 올려 둔다든지, 아니면 만크릭으로 계속 분노한 만크릭을 집어넣는다든지, 성난 먹구름으로 정령을 가져온다든지, 딸까기로 진화 필드를 계속 구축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플레이가 가능하거든요. 굉장히 다양하게 재밌는 플레이가 가능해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좋은 카드라고 보여집니다. 네, 이번엔 도적 무기네요. 사 코스트 사 이 위조된 칼날, 전투의 함성으로 이번 게임에서 발동한 무작위 아군 죽음의 메아리 능력을 얻습니다. 근데 이번에 도적한테 뭐 이렇다 할 만한 죽음의 메아리 카드가 없거든요. 그나마 하나 가능성을 보자면은 교환권 정도? 곰돌이 나오는 거 있죠? 그거 외에는 아직 가능성을 발견을 잘 못하겠어요. 야생에서는 뭐 엄청날 것 같은데 그거 외에는 잘 모르겠습니다. 더 카드가 나와봐야지 알 것 같아요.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엔 성기사 무기입니다. 삼 코스트 삼 이, 이름은 빛의 수호자의 망치고요. 생명력 흡수를 가지고 있는데 영웅을 공격할 수 없대요. 일단 무기가 명치를 못 때린다? 저는 그냥 구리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있어요. 영웅을 공격할 수 없습니다를 가지고 있는 무기들이 있는데, 그런 애들은 하수인을 정리를 했을 때 계속 공격을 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의 효-, 추가 효과들이 있는데, 얘는 뭐 그런 게 없고 그냥 저코스트로 해서 아예 영웅을 공격할 수 없습니다. 뭐 하수인 정리하는 데는 좋을 수 있는데, 그래도 저는 무기라면은 명치는 때릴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좀 좋지 않은 카드로 보여집니다. 이번에는 중립 하수인이네요. 삼 코스트 이 사, 이름은 두 얼굴의 투자자고요. 내 턴이 끝날 때 내 손에 있는 카드의 비용이 일 감소합니다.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비용이 증가합니다. 이거는 뭐 그냥 예능용 카드죠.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약간 카드의 비용이 이전하는 듯한 느낌인데 과감하게 갈갈하세요. 넘어가겠습니다. 자, 흑마 전설입니다. 아네테론 육 코스트 팔 역이고요. 내 손이 가득 찼다면 비용이 일이 됩니다. 너무 좋은 카드. 왜냐면 흑마는 들어가기가 쉽죠. 핸드가 꽉 차기 쉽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땐 정말 빠르면은 후공 기준으로 삼 턴에도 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 예전에 짝수 흑마에서 거인을 빨리 냈던 것처럼 가능하지 않나 싶어요. 심지어 악마 스택까지 붙어있기 때문에 저는 좋은 카드라고 보여집니다. 뒷골목의 서약, 흑마법사 주문이고요. 사 코스트고 마귀를 소환합니다. 능력치는 내 손에 있는 카드 수와 같습니다. 마귀를 보면 이제 이렇게 생겼는데 내 손에 다섯 장 있다. 그러면 오 코스트 오로 나오겠죠. 이걸 굳이 쓸까요? 뭐 더 할 말이 없죠 사실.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카드입니다. 엘룬의 예언자 드루이드 카드고요. 삼 코스트 이사, 내가 비용이 이 이하인 하수인을 낸 후에 그 하수인을 복사하여 소환합니다. 소개 영상에서는 멧돼지를 복사해서 드루이드 복사 카드가 이것저것 있으니까 뭐 한번 써봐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드루이드가 멧돼지를 복사해서 쓰기에는 좀 많이 힘들어 보인다고 생각을 해요. 그럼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나마 떠버리가 너프를 먹어서 좀 활용을 못하고 있는데 오히려 떠버리를 조금 더 활용을 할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뭐 그렇다고 해서 떠버리가 여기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받을 거다, 그거는 아, 아니에요. 이래저래 실용성이 좀 낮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이 카드를 이렇게 좋게 보지는 못하겠네요. 재밌게 보셨나요? 이번 카드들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계속해서 카평 영상을 올릴 테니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인비전 여러분들, 그럼 저는 이만.